안녕하십니까. 미디어와 유튜브 리터러시 3주차 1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3주차 수업에서는 literacy, 문맹, literacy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1교시에는 문맹 literacy, 2교시에는 그 언어, 문맹, literacy와 연결해서 우리가 제가 이제 미리 안내해드린 영화 더 리더 읽어주는 남자를 바탕으로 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리와 좀 관련된 얘기예요. 네, 문해력과 윤리, 언어, 문맹, literacy. 네, 우리 3주차 수업의 어떤 키워드는 언어, 문맹, literacy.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 수업 시간은 미디어 literacy 중 literacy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Literacy, 즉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문해력 또는 문맹과 삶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영화 방자전이 있어요, 여러분. 예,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된 김주혁 씨, 류승범, 조여정 주연의 영화 방자전이 있는데, 네. 내용이 처음 내용을 보면은 뭐 처음 이런 내용이 좀 있죠. 춘향은 자신과 사랑을 나눈 도련님들에게 글로 쓴 서약서를 받아요. 글로 쓴 정인 서약서를 받아가지고 서랍에 잘 보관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몽룡도 그런 걸 써줬죠. 근데 이몽룡이 이제 한양으로 떠나기 전에, 아, 나, 그거 좀 내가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춘향이가 계속 보관하고 있는 건 좀 나한테 부담이 되는데, 그래가지고 방자한테 시키죠. 야, 너 어디 가면은 춘향 방에 그 장이 있고, 그 서랍 열어보면, 내가 쓴 그 서약서가 있을 거거든? 가져와. 이렇게 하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심부름 시켰어요. 어, 근데 이제 방자가 하다가 춘향이가 잠을 깨고, 그래가지고 이제 춘향이가, 어, 알았어. 그래가지고 이제 서약서를 주긴 주는데, 그 서약서에 이몽룡의 이름이 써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방자 자신의 이름이 써져 있는 거죠. 그런데 방자는 글을 읽을 줄 모르니까 그것을 그냥 가지고 가서 그대로, 그대로 이제 이몽룡한테 보여주는 거죠. 네.
글을 모르는 방자는 서약서에 자신의 이름이 쓰인 줄도 모르고 도련님의 정인과 정을 통하였다는 사실을 제 손으로 알려다 바친 꼴이 된 것입니다. 그렇죠? 네. 자신이 모시는 주인의 여자와 통한 것을 스스로 알리는 방자와 같은 이런 사례. 왜 그래요? 글을 모르니까 그런 거죠. 문맹이니까. 네. 사례 외에 글을 모르는 백성이 못 모르고 서명을 해가지고 가산을 빼앗기는, 자신의 재산을 빼앗기는 이런 이야기는 조선시대 송사소설. 송사란 말은 현재 무슨 뜻입니까? 뭐 재판 이런 거죠. 소송, 소송, 재판. 소설에서 우리가 아주 어렵지 않게 어떤 송사소설에서의 단골 메뉴가 이런 거죠. 네. 글을 잘 모르는데 서명을 해 재산을 뺏기는 거. 그것을 현명한 이제 재판관이, 현명한 사또가 찾아주는 거. 탐관오리 같으면은 그런 나쁜 양반과 또 결탁하겠죠. 하여튼 그런 내용들. 여기서 이제 핵심이 뭡니까? 글을 알지 못한다라는 거죠. 문맹이기 때문에 당할 수밖에 없다. 네. 제가 이제 2주차에서 그 얘기를 했지만 이제 우리 현대 사회에서 미디어 literacy에 대한 능력, literacy에 대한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것이 과거의 문맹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 맥락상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화 방자전과 조선시대 여러 성사소설에서 보듯 글을 읽고 쓰지 못하는 것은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경제적 손실을 낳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생존의 위협까지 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 나이 또래 그리고 또 그 이전 세대에서 어떤 문맹의 심각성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거 짧은 글이 있는데 요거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글이죠. 아주 유명한 글이죠. 약병 뚜껑을 열지 못해. 그래서 아버지가 평소 드시던 약을 먹지 못해 사망했다. 병 뚜껑에는 뚜껑을 여는 법이 쓰여 있었다. 눌러서 돌리시오. 하지만 아버지는 글을 읽지 못하셨다. 아버지가 죽은 자리에는 열지 못한 약병만 있을 뿐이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냥 더 축약해서 아주 간단하게 쓴 건데, 이제 요게 뭐냐면 아버지가 이제 몸이 안 좋으셔서 약을 이제 정기적으로 드셔야 되고 또 통증이 오면 약을 드셔야 되는데 예전에 약이라는 것은 그냥 눌러서 이렇게 돌려서 열면 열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의 오남용이 많이 생긴 거죠. 약의 오남용이 많이 생겨서 이제 뭐 어린이들도 막 돌려서 막 까서 먹어버리고 막 이래버리니까 아이들이 잘 모르고. 그래서 이제 눌러서 돌려야지만 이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안전 문제로 해서 약병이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우리 같은 사람은 열리는데 안 열리면 다시 읽어보면 아, 이렇게 눌러서 돌리라고 써 있구나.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전에 먹던 약이 매달 남아 있었고 다 거의 다 떨어졌으니까 또 새로운 약병을 받아왔는데 그 새로운 약병에는 이제 그렇게 바뀐 거죠, 약병이. 예. 그래서 이제 전에 먹던 알약을 뭐 몇 개 남은 걸 다 먹고 새로운 걸 먹어야 되는데 통증이 왔을 때 그걸 먹어야 되는데 그걸 못 단 거죠. 그래서 죽어버리게 된 그런 얘기죠. 뭐 제 또래나, 네, 제 위에 연배에 계신 분들 중에서 뭐 사실은 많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네. 문맹은 그래서 우리 생명까지 빼앗을 수 있다. 자, 위에 두 사례에서 보듯이 자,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의 결핍이 삶의 불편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삶 자체를 지속하기 위한 필수 조건을 빼앗는 실질적인 요인이 되기도 한다. 네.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의 결핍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디어 literacy를 배우는데 미디어를 매개로 해서 미디어에 쓰여진 어떤 메시지를 내가 읽어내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요. 또 미디어를 매개로 해서 표현하는 능력이 또 현저히 떨어져. 그렇다 한다면 그것은 내 삶에 불편을 가져다 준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지속적이고 또 계속 심하게 되면 내 삶 자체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 조건을 빼앗는 그런 실질적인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우리가 문맹, literacy, 미디어 literacy 연결해서 맥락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과거의 문맹이 삶의 불편을 가져다 주고 또 삶 자체를 지속하기 위한 필수 조건을 빼앗는 요인이 되었다면 우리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사회에서는 미디어를 매개로 한 literacy 능력의 현저한 부족은, literacy 능력의 현저한 결핍은 우리 삶 자체를 지속하는데 매우 커다란 불편을 줄 것이다. 네. 크게는 이제 뭐 이렇게 재산도 빼앗기거나 뭐 생명도 잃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 문맹이라 하는 것은 개인적 차원에서는 단순한 무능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나 사회적 차원에서는 불안정 또는 혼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우리 미디어 literacy와도 바로 직결적으로 연결이 돼요. 미디어 literacy 능력의 부족은 개인의 무능력이죠. 하지만 미디어 literacy의 능력의 어떤 부족이 사회적으로 볼 때는 불안정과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3주차 수업인데 4주차, 5주차, 6주차, 그리고 또 제가 맨 마지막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결국은 이 literacy라는 것이 우리의 사고력과 직결되는 것이고 생각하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것은 그러니까 미디어 literacy 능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삶을 산다는 것인데 이 생각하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어떤 조직을 이루고 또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치려고 한다면 그게 어떤 사회 불안 요소가 되고 혼란 요소가 되는 거예요. 뭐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 태극기 부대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내가 볼 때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미디어 literacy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첫 번째, 그 이유는 첫 번째, 가짜 뉴스에 속고 있다. 그리고 자신도 가짜 뉴스를 생산하고 있어요. 두 번째, 그 사람들의 사고력이 현저히 떨어져요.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자신이 가짜뉴스 받아들이고 그것에 대해서 그냥 막 주장만 하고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상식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늘어나게 되면 네, 사회적으로 불안하게 되고 불안정하게 되고 혼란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저출산이라는 아주 커다란 사회 문제에 직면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이제 정치 지형이라는 것이 아주 과거에는 결국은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사람들의 어떤 대결이었잖아요. 아, 잘 사는 사람들은 사회를 바꾸고 싶어요? 아, 그냥 나는 이 사회가 계속 이대로 갔으면 좋겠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사회의 변화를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나 못 사는 사람들은 아, 계속 못 사니까 사회가 바뀌어서 나도 한번 잘 살아보고 싶다. 바꿔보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좀 특이하게 그 정치자들이 이용을 하는 게 하나의 지역 감정이었죠. 그래서 지역 감정을 왔고 지역 감정이 완전히 완화된 것은 아니지만 없어진 건 아니지만 뭐 전부 다 완화되었다고 친다면 지금은 이제 또 세대 대결로 또 바뀌고 있어요. 그런데 세대 대결로 바뀌고 있는 건데 한 가지 문제는 우리 젊은이들은 정치에 무관심하고 또 나이 드신 분들은 크게 보수화로 또 바뀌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사회 전체가 보수화가 되는데 이제 어, 보수화가 되다 보니까 어, 어떤 젊은이들은 사회에 무관심하면서 좀 청년층을 위한 정책들은 많이 또 실제 펼쳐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청년들이 가서 표를 찍어야 정치에 관심을 보여야 청년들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내는데 그러지 않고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표를 잘 찍잖아요. 그러니까 보수표를 많이 의식하며 정책을 만들어내게 되고 근데 이런 것들이 자꾸 악순환 되다 보면 이제 우리 사회가 보수화되면서 우리 사회가 이제 퇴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 과거지향으로 나가게 되는 건데, 어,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저도 이제 나이를 먹게 되고 저도 노인이 되잖아요. 당연히 노인이 되는 건데 이제 노인이 됐다고 해서 노인의 삶이 무가치한 게 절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노인이 여전히 어, 효능적인 삶을 살고 또 사회에 건전한 어떤 영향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나라의 미디어 리터러시 능력, 리터러시 능력이라는 것이 현격히 20대 초반을 지나면 현격히 떨어진단 말이에요. 노인들이 거의 이제 읽고 생각하고 쓰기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수화가 되고 가짜뉴스에 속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 노인들이 지금 보이스피싱이나 피싱 메일 이런 거에 속아서 피해를 입는 경제적 손실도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노인이 되면 될수록 오히려 미디어 리터러시에 대한 능력을 키워야 된다. 어, 그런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언어의 영향력이라는 것은 개인의 사회적 활동, 그리고 경제적 능력과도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저도 이제 언어를 공부했지만, 어, 처음에 뭐 잘 몰랐죠. 그 언어의 영향력이라는 건 상당하다. 네. 개인의 사회적 활동, 경제적인 능력, 이런 것도 직접적인 관련이 된다고 보는 거죠. 네.
어떻게 보면 언어가 그러니까 기득권층들이 쓰는 언어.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재판관들, 판사들이 쓰는 언어. 일반인들에게는 어떻습니까? 폭력이죠? <laughs> 우리 알아듣지 못하잖아요. 네. 어떤 그러니까 그런 언어의 영향력을 그 사람들이 과감하게 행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들한테. 네. 야, 니네 이해 못하지? 알아서 이해해라, 공부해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글을 풀어서 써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나 이제 그런 운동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또 많이 바뀌겠죠. 자, 문맹을 개인적 차원에서 보자면 의식활동과 사유의 범주가 제한됨에 따라 스스로 삶의 문제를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는. 그러니까 이제 문맹이 됐어. 제가 문맹이에요. 그럼 의식활동하고 사유의 범주가 제한되는 거예요. 우물 안 개구리처럼. 그래서 스스로 삶의 문제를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려요. 내가 문맹이라면 생각의 범주가 좁아. 내 삶의 문제를 내가 스스로 결정해야 되는데 결정할 수가 없어. 그런 기회를 박탈당해버려. 그래서 한 개인이 직면한 모든 사태를 포괄하고 있는 문제예요. 문맹이라는 문제가. 이것이 현대사회 그리고 미래사회의 미디어 리터러시로 그대로 연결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자, 뭐 언어를 매개로 한 자기화의 완성. 그래서 우리가 문맹에 벗어난다는 것은 문자 언어를 이해하고 문자 언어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건데, 문자 언어를 이해하고 문자 언어를 표현할 수 있다면 이제 성찰과 반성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자기화를 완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맹의 문제는 문자 언어의 습득을 통해 독자의 지위를 획득함으로써 돌입하게 되는 문자적 세계와 그로 인한 획득할 수 있는 가능성의 영역의 상실. 자, 무슨 말이에요? 제가 2주차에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1890년대, 1900년대, 1910년대, 1920년대, 1930년대, 1900년대 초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그때 많은 사람들이 언어를 익히게 된 거예요. 문자 언어를. 그래서 문자 언어를 익힘으로써 어떤 지위를 얻게 됩니까? 그 전에는 단순히 청자, 그래서 시장에 가서 어떤 사람이 이야기를 들려줘요. 흥부전 같은 거 이야기를 들려주고 듣고 있어. 듣고 있다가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이 가장 결정적인 대목에서 이야기를 이어나가지 않고 물을 마시거나 다른 소리를 해요. 무슨 얘기예요? 돈을 내라는 거죠. 돈을 내라. 돈을 내라. 그럼 막 돈을 막 던져주면 그 다음 이야기를 이어나가요.
단순한 듣는 사람의 수준으로 끝난 건데, 이제 내가 이제 문자를 알게 되면서 이제 독자의 영역을 차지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사람 듣지 않아도 내가 이제 책을 사서 집에서 읽는 거죠. 어, 독자의 지위를 획득함으로써 문자적 세계, 와, 뭐 장난 아닌 거죠, 이제. 그리고 그를 획득할 수 있는, 그로 인해서 획득할 수 있는 여러 정말 엄청난 가능성의 영역, 그것을 상실해버리는 거예요, 문명이라는 것은. 문명의 문제는 문자 언어의 습득을 통해 독자의 지위를 획득함으로써 돌입하게 되는 문자적 세계와 그로 인해 획득할 수 있는 가능성의 영역의 상실까지 함께 수반하는 것이다. 가능성을 상실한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문명과 연관되는 가능성의 차원 가운데 윤리의식이 개인의 성장과 관련되는 측면, 윤리의식이 개인의 성장과 관련되는 측면, 그러니까 글을 쓰고 있는 능력과 인간의 자기 윤리의 연관성, 이런 걸 좀 보려고 하는데, 네. 우리가 뒤에서 The Reader 책 읽는 남자와도 또 연관지어서 또 볼 수 있는 거죠. 보는 거죠. 자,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은 성장의 과정에서 자기 삶의 방식을 반성적으로 점검하고 자기 서사를 구성해가는 과정과 맞닿아 있다는 점에서 자기 윤리를 갱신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이를 전제한다면 글을 읽고 쓰지 못하는 인간에게 윤리란 어떻게 인식될 수 있을 것인가? 네. 이런 어떤 물음을 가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글을 읽고 글을 쓰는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은 자기 삶을 돌아보면서 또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의 삶의 이해의 폭을 또 넓히게 되고, 네. 그러면 타인과 상호작용하는데 훨씬 더 폭넓게 상호작용할 수 있으면서 갈등 요소도 많이 낮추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는 자기 삶을 반성하고, 자기 윤리를 갱신할 수 있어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글을 읽고 쓰는 능력은 도와주는 것인데, 그런 행위를 전혀 하지 않는 사람, 그런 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는 윤리란 것이 어떻게 인식될 수 있을 것인가? 자기 삶을 이렇게 자꾸 갱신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기회를 거의 가질 수 없는 거죠. 업그레이드, 업데이트를 거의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기 삶에 있어서. 근데 우리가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많은 업데이트를 하는 건 어떤 부분입니까? 먹는 거죠, 먹는 거. 여러분, 먹는 거. 맛있는 거 있으면 많이 먹으러 가고, 몸에 좋은 거 있다면 먹으러 가고, 자꾸 자기 몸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는데, 자기 삶에 대해서.
자기 윤리에 대해서도 계속 업데이트를 해줄 필요가 있다. 그 업데이트의 어떤 계기가 글을 읽고 글을 쓰는 능력이다. 그 literacy다. 네. 자, 그래서 또 자기 행위로부터 소외된 상태로서의 문명의 문제. 네. 그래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 자신이 하는 행동부터 자신이 소외된다. 네. 그런 문제를 또 가져오는 거죠. 좀 이제 서양 철학과 관련지어서 살짝, 아주 살짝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 철학에서의 인간 존재에 관한 논의가 우리 인간 존재론에 관한 논의가 뭐 아주 오래전부터 연결되었죠. 우리가 다 살펴볼 수는 없고 인간 존재에 관한 이원론이 있어요. 존재와 현상. 그래서 뭐 존재는 테오리아, 이론적인 활동이다. 현상은 프락시스, 실천적 활동이다. 정신과 물질로 동치 개념은 아니지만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데카르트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테오리아를 중시했어요. 이론적인 활동, 정신을 중시했어요. 헤겔, 프락시스를 세계와 주체의 상관관계를 설명하는 주요한 중요한 개념으로 가지고 왔어요. 헤겔은. 네. 자, 마르크스 언어관에서는 자, 인간 의식을 규정하는, 그런데 이 존재론에서 마르크스는 인간 의식을 규정하는 언어의 문제에 보다 주목하게 됐어요. 그 사회의 발전을 추동하는 실천적 활동으로서의 언어와 의식의 문제에 관해서 언급했는데, 자, 언어는 인간을 사회 속 존재로 규정하는 중요한 수단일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 연관된 특정한 의식을 인식하고, 그러니까 자신과 관련된 특정한 의식을 인식하고 또 구성해가는 과정, 이런 걸 촉진한다. 언어를 통해 정신과 현실을 매개하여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인간의 활동으로서의 경험을 통합적인 것으로 만들어서 서사적 자기, 줄거리가 있는 자기, 그렇죠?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그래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자신을 만드는 과정을 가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문명의 문제는 단지 글을 읽고 쓰는 문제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마르크스. 문명의 문제는 인간으로서의 본성을 발휘할 수 없는 의식의 활동이 제한되는, 인간의 본성을 발휘할 수 없어요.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은 의식에 있는 거니까 발휘할 수 없다. 의식의 활동이 제한되는 인간 본성으로부터의 소외 상태에 이르게 된다. 문맹은. 네. 현대사회에서, 미래사회에서 미디어 리터러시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나 아렌트는 자, 행위와 말이 있어요. 행위와 말. 그래서 앞에서 말한 프락시스, 프락시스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 말, 스피치, 이런 그 특별함을, 행위와 말, 언어의 특별함을 강조했죠. 그래서 가정엔 폭력이 있어야 하고 광장엔 말이 있어야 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제가 앞에서 좀 크게 언급하지 않았다면 앞에 우리가 뭐가 있었습니까? 프락시스가 있었고 테오리아가 있었죠. 그런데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뭐 이런 철학자들이 이런 테오리아를 강조했지만 현대에는 뭐가 강조됩니까? 현대 정신이 강조됩니까? 훨씬 더 물질이 중요하죠. 현대사회에. 물질이 정신을 지배하죠. 정신이 물질을 지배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물질이 정신을 지배하죠, 현재. 네. 그래서 그런 프락시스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또 그 연관되는 건 말, 이런 특별함을 강조했어요. 이제 한나 아렌트는 계속해서 앞에 우리 언급이 되는 철학자입니다. 가정인 폭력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폭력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그 번역되는 과정에서 폭력이라고 썼지만 여기서 어떤 권위를 말하는 거예요. 권위. 권위. 그리고 이제 가정엔 폭력이 있어야 하지만 사회에서는 폭력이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정치에서는 폭력이 있으면 안 된다. 그럼 뭐가 있어야 되냐? 그러니까 여기서 가정은 개인 가정을 말하는 거고 이 광장은 사회, 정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정에는 권위가 있어야 되고 권위, 광장에는 폭력이 있으면 안 된다. 말이 있어야 된다. 언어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서로 타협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말은 인간 삶을 통하여 세계와 연결되고 타인과 상호작용한다. 즉 말은 타인과의 관계를 전제하는 개념이다. 말을 매개로 한 대화에서 주체와 세계의 대상적 실체를 바라보는 것은 의미에 대해 묻고 그것에 대한 상대방의 의견을 추구하는 의미 추구의 활동이라는 점에서 사유의 개념과 맞닿아 있다. 이제 한나 아렌트 얘기 계속합니다. 우리가 의미 추구, 사유. 그래서 literacy가 의미를 추구하고 사유, 생각, 생각이라는 개념과 바로 연결되어 있다. 네. 자, 문제는 말을 통한 이러한 사유 활동이 음성 차원으로 할 때는 제한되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사유 활동이 선생님 꼭 문자 활동으로만, 문자 언어로만 뭐 하는 거예요? 음성 언어, 말을 하면서도 사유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제한될 수밖에 없다. 언어를 매개로 사유하는 인간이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임을 전제한다면 1차적으로 이는 운용 가능한 의미 추구의 수단을 제한받는 것이다. 언어를 매개로 사유하는 인간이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라는 걸 우리가 다 생각한다면 만약 음성 언어로만 한다. 그러면 운용 가능한 의미 추구의 수단을 제한받게 된다는 거예요. 문자 언어를 쓰지 않게 된다면.
사회활동의 제약을 받는다. 자, 글을 매개로 사유하는 문자 문화의 조건 속에서 음성 언어의 기반의 소통은 음성 언어만으로만 할 때 음성 언어 기반의 소통은 자기 발견을 더디게 하거나 소통에 대한 어려움을 겪게 됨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문맹자가 문자 언어를 통해 사유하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 변별적 존재가 되고 이 점은 자기 자신을 소외시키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문맹자는 자기 자신을 볼 때 다른 다 문자로 아는 사람들과 볼 때 자기 자신을 볼 때는 나는 조금 좀 특별한 존재인데 이 특별한 존재가 이 긍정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부정적인 의미에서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거죠. 자기 자신을 소외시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은 자기 균열, 자기 분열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은 궁극적으로 기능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차원이라는 것은 문자 언어를 씀으로 해서 어떤 불편함을 말하는 거죠. 그런 것뿐만 아니라 자기 윤리의 문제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래서 자기 균열, 자기 분열까지 나아갈 수 있다. 네, 자기 삶을 어떻게 보면 망칠 수 있다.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1주차, 아니 3주차 1교시 수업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 짓고요. 2교시에는 네, 우리가 앞에 탔던 이야기를 더 리더 책 읽어주는 남자와 관련 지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주차 2교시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